안녕하세요. 샵투예요. 샵투월드에 여러분이 신용카드 결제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용카드 결제 페이지는 간단한 방법은 샵투월드 닷컴에서 슬래시하고 샵투페이 점 피에이치피 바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또 다른 방법은 샵투월드 닷컴에서 신용카드 결제라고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신용카드 결제하고 검색을 해가지고 보면은 샵투월드 원클릭 신용카드 결제 페이지 있고요. 여기 신용카드 외에 다른 결제 방법 나오는데 여러분이 신용카드 결제하실 경우 토큰 방식 신용카드 결제하기 여기 링크 있죠. 여기 클릭하셔가지고 들어가셔서 하면 되고요. 자, 샵투월드의 신용카드 결제는 굉장히 안전해요. 저희가 사용하는 거는 토큰 방식이라는 기술을 사용하기 때문에 아주 안전합니다. 그게 뭐냐면은요, 버스 토큰처럼 일회용으로만 사용할 수 있게 정보가 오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그 이후에 그 정보들은 가치가 없는 정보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문제가 일어날 수가 없고요. 어, 이 이제 결제하는 방법 보겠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주문을 하실 때 이제 홍길동님이라면은 이메일 넣어주시고 그분께서 백 불을 결제하신다 이러면은 first name 부분에 길동 홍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풀로 여러분들 크레딧 카드 번호를 적어주세요. 어, 여러분이 이게 비자인지 뭐 마스터카드인지 이런 거를 설명해 주실 필요는 없고요. 크레딧 카드 넘버 적으시고 그 다음 칸에 있잖아요. 씨브이브이 코드라는 걸 적어주시는데 그게 뭐냐면 신용카드 뒷면에 보면 있는 번호 있죠. 아멕스의 경우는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 그림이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씨브이브이 코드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효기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유효기간 부분은 먼저 달 부분은 클릭 딱 하시면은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삼월이면은 March, 그 다음에 유효기간 해 이렇게 클릭하셔가지고 선택하시고 그리고 결제하기 버튼 누르시잖아요. 그러면 이 신용카드로 금방 해당 금액이 결제가 됩니다. 여러분이 결제하신 금액에서 이제 여러분들 만약에 이제 구매 대행 견적을 결제하거나 이럴 때 추후에 이제 조정 또는 환불, 일부 환불 등 있을 때도 여러분 결제하신 신용카드로 바로 즉시 환불 처리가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 내역서에 나오는 거는 여러분들 처리하는 은행이나 신용카드사 쪽에 그 일정에 맞춰가지고 반영돼서 또 나올 거고요. 참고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샵투였고요. 어, 참고로 저희가 사용하는 신용카드 결제 시스템은 현재 여러분이 인터넷상에서 보시는 주요 메이저 회사들이 다 사용하는 그런 토큰 방식의 신용카드 결제 시스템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을 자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샵투였어요.